안녕하세요. 코앤나TV입니다. 25년 10월 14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물장 어제 한번 복귀 한번 해보고, 네, 어제 급락 이후에 갭 상승을 했었죠. 갭 상승을 해가지고 여기서 5일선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상승을 했었고, 장중에 보면 <clears throat> 요 갭 상승한 이후에, 갭 상승한 이후에 계속 상승을 했었죠. 상승을 하고 본장에서 약간 여기서 상단에서 약간 박스권으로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보였고, 그래도 여기 요 라인을 지켜주면서 어제 여기가 이제 매수 기준가였죠. 매수 기준가, 3바닥 나오고 쌍바닥 나올 때 이 라인을 기준선으로 해서 매수로 이제 진입하는 걸로 해서 대응을 해봤습니다. 해봤고, 지금 어제도 보면 <clears throat> 갭 상승 위에 상승을 하다가 5일선에서 저항을 받았죠. 5일선에서 저항을 받아가지고 하락을 했었어요. 5일선 부근에서 이제 저항을 맞고 약간 하락을 했습니다. 상승은 여기서 이제 60선 터치 이후에 갭 상승하고 나서 5일선까지 강하게 반등을 했죠. 반등을 했고, 그래서 어제 여기서 갭 상승할 때 매수 신호가 나왔고, 매수 여기서 진입을 했어야 되고, 매도는 청산이죠. 매도 청산, 매수 진입하고 5일선까지 상승했다가 여기서 약간 조정이 나왔어요. 조정이 나와가지고 이 라인에서 지지를 했어요. 이 라인이 이제 <clears throat> 20선 부근인데 정확하게 라인은 안 나왔어요. 라인은 안 나왔고 일봉상으로 정확한 라인은 안 나왔는데 어제 장중에 20선을 이제 이탈했죠. 이탈하고 하락을 했는데 이 라인에서 바닥을 다지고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을 했고, 오늘 아침에 상승하고 있습니다. 상승 중에 있고, 여기서 이제 또 저항이 나왔어요. 저항선이 나왔고, 이 라인이 이제 한 10선 부근인데 10선 부근에서 약간 저항이 나왔습니다. 저항선이 나왔고, 여기서 이제 한번 끊어주고 이제 대응하는 걸로 저는 해보겠습니다. 이 라인인데, 이 라인이 어찌 보면은 S&P를 보면은 여기서 20선, 5일선을 터치하고 좀 빠졌죠. 5일선을 터치하고 좀 빠졌고, 이제 요게 이제 이 추세가 있죠. 이 추세를 계속 유지하면서 오늘도 이 추세를 유지를 하면서 계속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한번 끊어주고 한번 지금 끊어주고 한번 보고 대응을 한번 다시 이제 기준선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이제 저항선이 나왔습니다. 이 라인에서 저항선이 나왔고, 이 라인이 이제 S&P에서는 5일선 부근이고, 나스닥은 10선 부근에서 약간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저항도 오늘 장중에 뚫고 바로 전고점까지 갈 것인지 지금 일단 추세는 살아있어요. 추세는 살아있고 여기서 또 바닥 가지고 또 상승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는 여기서 이 라인에서 한번 끊어주고 다시 한번 매수 진입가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국내장으로 한번 보면은 <clears throat> 지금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를 했죠. 실적 발표가 예상치보다 좀 좋게 나와가지고 갭 상승을 했었어요. 갭 상승 이후에 이렇게 좀 빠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벤트 이후에 이제 빠지는 경우가 많죠. 오늘 이제 삼성전자는 5일선을 지지하는지가 중요한 것 같고, 지금 미중 무역전쟁이 약간은 소강 상태로 들어갔죠. 이렇게 약간 완화적인 발언들이 나오면서 소강 상태로 들어왔고, 일단 그거는 지금은 단기적으로는 해소가 된 것 같고요. 네, 해소가 된 것 같고, 일단 지금은 계속 이제 반도체 위주로 또 주도주가 다 반도체로 위주로 또 가는지 봐야 되겠습니다. 하이닉스도 여기서 갭 상승하고 나서 여기서 전 고점 부근에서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은 또 외국인이 사고 있어요. 네, 오늘 또 외국인이 사고 있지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지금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강하게 매도가 나오고 있죠. 강하게 매도가 나오고 있고, 약 이제 쌍봉으로 보고 이게 나오는 매도세인 것 같은데, 여기서도 이제 5일선을 오늘 지지하는지 오후에 다시 돌릴 것인지를 봐야 되겠고, 일단 오늘 오늘은 또 외국인이 사고 있어요. 오늘 외국인이 지금 3천억 정도 사고 있고, 그런데 이제 하이닉스나 지금 삼성전자는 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락을 하고 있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어제 뭐 계속 보유하자고 했었죠. 보유하자고 했고, 여기서 뭐 개인적인 성향에 따라 가지고 전량 매도하고 차익 실현 다 하고 수익 실현하고, 네, 한번 다시 매수 타이밍 잡아도 되는 자리인 것 같고, 일단 여기서는 이제 계속 보유하는 전략으로 여기서 매수 진입하고 여기서 이제 50% 정도 차익 실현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서 차익 실현 해놨기 때문에 뭐 안전하죠. 안전하게 여기서 이제 빠져도 여기서는 50%는 수익은 확보를 해놓은 상태고, 예. 대신에 상승을 하면은 또 수익이 증가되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50%를 차익 실현하고 여기서는 계속 보유하는 전략으로 하되, 지금 여기서는 뭐 전량을 매도하고 단기적으로 봤다면 전량 매도하고 이제 다시 매수 타이밍을 한번 잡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50% 보유하는 전략으로 하고, 일단 지금 프로그램 매도가 많이 나오고 있고, 여기서 이제 전고점 부근에서 약간 조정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락을 하고 있고, 다시 대신 이게 오후장에 다시 끌어올리면서 추세를 유지할 수 있을지 아니면은 월선까지 내려올지, 이 추세가 단기 추세는 이거죠. 단기 추세는 이건데 이 추세를 유지할 수 있을지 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지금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고 있고, 삼성전자 발표 이후에 갭 상승 한 이후에 지금 갭을 다 메우고 하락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후에도 이 하락이 유지가 될 것인지, 오늘 코스피장은 지금 외국인은 3천억 정도 매수하고 있고, 코스피는 코스닥 이제 매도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매도하고 있고, 네, 오늘 지수를 보면은 지수가 갭 상승했다가 빠지고 있죠. 네, 갭 상승했다가 지금 꼬리를 달면서 하락하고 있고, 코스닥도 갭 상승 이후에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락하고 있고, 갭 상승했던 부분을 이제 다 하락했죠. 다 하락하고 여기 이제 5일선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전체적인 종목을 한번 보면은 네, 지금 삼성전자 하락 중이고 SK하이닉스 하락, 삼성전기가 여기서 <clears throat> 약간 많이 하락하고 있네요. 예, 삼성전기가 여기서 좀 강하게 하락이 나오고 있고, 증권주가 여기서 60선 부근에서 약간 반등을 주고 있죠. 방산주는 지금 하락 중이고, 방산주는 어제 이제 추세가 하락 추세로 변했다고 했죠. 여기서 이 추세가 꺾이고 한 번 더 고점을 확인한 이후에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추세가 또 하락을 했고, 여기서 이제 언제 바닥이 나올지는 지켜봐야 되겠는데, 네, 지켜봐야 되겠고, <clears throat> 항공우주도 지금 빠졌고요. 네, 지금 방산주는 지금 하락 중에 있습니다. 하락 중에 있고, 오늘 장비주들도 약간 급락이 나오고 있어요. 장비주들도 하락을 좀 하고 있고, 지금 반도체주가 오늘은 약간 이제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분위기입니다. 하락하는 분위기고, <clears throat> 대신에 LG전자가 가네요. 네, 여기 이제 LG전자가 보통 LG전자 같은 경우에 삼성전자나 삼성그룹 계열 종목들이 좀 하락할 때 반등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예, 여기서 실적이 조금 잘 나와가지고 지금 여기서 바닥을 여기 120선을 정확하게 지지하고 상승하고 있어요. 네, 상승하고 있고, 네, 요게 이제 제가 여기서 한번 돌릴 때 한번 보자고 했었는데 예전에 120선까지 빠졌다가 가네요. 네, 120선까지 빠졌다가 가고 있고, 카카오가 여기서 또 바닥에서 여기서 지지를 요 라인에서 지지를 하고 있고, YG엔터가 어제 좀 상승을 했었죠. 예, YG엔터가 여기서 매수 타이밍이 나왔다고 했는데 빠져버렸죠. 그래서 손절을 했는데 손절 이후에 여기서 한번 바닥을 다지고 다시 가고 있습니다. 반도체주가 이제 빠지니까 약간 이런 개별주들이 좀 상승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조선주, 예, 조선주는 또 지금은 조정이고, 네, 조선주 조정이고, 어제 뭐 이제 마가 프로젝트가 조금 장기적으로 <clears throat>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다, 그런 얘기가 나왔었죠. 원전주는 오늘도 오늘 하락하고 있고, 예, 로보스타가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로보스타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120선 지지하고 급등 중에 있어요. 요것도 이런 것도 이런 종목들은 보면 이제 요 20선 지지할 때가 매수 타이밍이죠. 현실적으로 이 라인에서 <clears throat> 매수를 해야지 120선 부근까지 이게 조정이 올 때 지지를 할 때 사는 방향으로 했으면 괜찮은 매수 타이밍이었다. 네, 그렇죠. 여기서 이제 워낙 급등을 했기 때문에 2차 또 상승이 나왔네요. 2차 상승이 나오고 있고, 예, 오늘은 로봇주가 지금 상승 중에 있습니다. 로보티즈도 괜찮고요. 현대차가 오랜만에 좀 반등을 좀 하고 있네요. 현대차가 오랜만에 반등하고 있고, 네, 딱히 큰 뉴스는 없는데 상승을 오늘 하고 있네요. 상승. 여기서 이제 장기 추세선을 이제 하락 상승 돌파하고 나서 여기서 약간 이제 계속 바닥을 다지다가 이러다가 또 갈 수도 있겠죠. 예, 갈 수도 있겠고, 관세 때문에 지금 묶여 있는데, 이런 경우가 이제 드물죠. 지수가 이제 급등할 때, 자동차가 이렇게 상승 못한 경우는 이제 드문 경우였죠. 예, 드문 경우였고, 이번에는 이제 관세 때문에 이렇게 묶여 있었습니다. 묶여 있었고, 반도체가 쉴 때 자동차가 한번 갈 수 있을지 한번 봐야 되겠고, 2차전지가 오늘 좋네요. 네. 2차전지가 여기 하락 추세를 오늘 상승 돌파하면 좀 좋아지지 않을까, 예, 봤었는데 오늘 이 추세를 상승 돌파했습니다. 상승 돌파하면서 지금 오늘 2차전지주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네. SDI도 급등 중에 있고, 예, 반도체에서 이제 약간 이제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수급이 좀 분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수급이 분산되는 것 같고, 드디어 이제 2차전지가 한번 반등이 나왔네요. 여기서도 120선 지지하고 상승. 특징주가 지금 LG전자도 120선까지 하락했다가 상승. 네.
로보스타도 20선에서 까지 내려왔다가 지지하고 상승. 항상 이평선을 지지 라인에서 매수하는 전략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오늘 2차전지주가 오늘 상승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주 상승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한번 눌림목이 올 때 한번 들어갈 만한 자리가 나올지 수급을 오늘 봐야 되겠고, 어제 기관이 좀 많이 샀네요. 어제 여기서 상승할 때 기관이 좀 많이 샀고, 지금도 외국인은 계속 사고 있습니다. 사고 있고, 오늘 뭐 내수주들은 다 안 좋고요. 내수주들은 다 안 좋고, 내수주들이 뭐 제약 바이오도 별로 안 좋고요. 네, 안 좋고, 화장품도 안 좋고, 항공도 안 좋고, 겨울이 다가오는데 가스공사도 약하네요. 지금 겨울이 다가오는데 여기서 한번 이 추세를 한번 돌파하면서 겨울에 한번 상승할 수 있을지 한번 봐야 되겠고, 오늘은 특징주가 2차전지입니다. 2차전지와 로봇, 로봇이 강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로보티즈가 먼저 가고 로보스타가 가네요. 예. 산업용 로봇 수요 확대, 예, 정책 수요도 있고 상승하고 있습니다. 예, 반도체가 좀 빠지니까 이렇게 개별주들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이닉스가 여기서 약간 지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지를 하려고 여기서 5일선 부근에서 삼성전자도 약간 반등 중에 있고, 프로그램 매도는 계속 매도 중이고, 코스피는 지금 외국인이 3천억 정도 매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제 하이닉스를 일단 계속 보유하면 되겠죠. 계속 보유하는 방향으로 해서 계속 보유하는 전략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선물도 여기서 이제 다시 반등하고 있네요.
오늘도 강하게, 오늘도 어제와 어제의 상승 흐름을 계속 이어가면서 상승할지 한번 봐야 되겠고, 네. 일단 여기서 마감하고, 네, 나중에 <clears throat> 종목별로 한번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